그치?
이거는 물이지, 물. 음료수지.
아, 나 오늘 이렇게 우울하지?
왜 우울해? 원인이 있어. 귀뚜라미를 만난 거야?
갑자기 바닥에 있는 거야. 수건 안에 있던 거야?
아니지, 그냥 어두워 들어간 거지. 있었던 거지, 뭐. 귀뚜라미.
대박.
약간 귀뚜라미도 야행성 아닌가? 입니다.
와, 대박 맛있겠다, 맞지? 우리 엄마 빨리 나랑 결혼시키고 싶나 봐.
그치. 나이가 있는데.
그런가? 진로 하나 주세요.
네?
진로.
진로요?
아, 이렇게 삶이 우울하냐?
우울하다고 생각하면 우울한 거야. 생각이 사람을 바꾸는 거고. 나의 성격은 되게 조심스러운 성격이야.
야, 너 나 같은 동네 친구 있으면 좋겠어. 술 좋아하는 애.
그치? 너 소모임 해가지고
그게 뭐야? 아, 카카오톡? 야, 그런 소문이 있어. 나도 데려나가라. 왜?
남자애들이 너 좋다고 난리 칠 것 같아.
왜요? 천원 막걸리 한번 먹어봐. 천원 쌀 천원 막걸리 안 먹어봤다고?
지평은 천안에서 만들어. <laughs> 다른 친구였으면 가득 따라줘서 자랑하는 거야.
실제 아니야.
친구도 엄마 친구 아들, 응, 그 현장 갔다 온 거지.
어, 어, 나 거기 갈 때 불러줘.
끝났어. 드라마 촬영 자체 끝났어 이제.
아, 수영장도 있었어? 아니, 저거는? 저건 뭐야?
여기 아무것도 안 나온 거잖아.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아, 고기, 오늘은 고기야. 와, 이렇게 맛있겠다.
덥지 않으니까 괜찮아. 이번에 갔을 때? 왜?
솥밥 진짜 자주 먹는.
때문에? 그리고 작고 그리고
센스가 있네. 두 개. 귀요미, 귀요미.
아, 나 되게 뭔가 핫플 온 것 같아.
요끼?
여기야, 이거.
저희 파스타 위쪽으로는 수제로 만든 잠봉이랑 루꼴라 올려드렸고요.
성수 우리 갔던데.
아, 어.
어, 이거 도장 이거 찍는 거 이거.
응.
그때 나 벌써 나온 것 같아.
별건 아니지만, 별건
우와.
다시 나자냐.
아니지만.
아, 요즘은 진짜, 어, 뭐야.
괜찮아, 괜찮아. 그게 좀 접착이 세가지고 다 찢어지더라고.
근데 이렇게 먹으면 너무 많지. 아, 이 사진 진짜 예쁘다.
일부러 안 보여줬어. 어. 일부러 안 올렸기.
기분 이상해.
그랬잖아. 나 약간 청첩장 돌리니까 좀 기분이 좀 실감이 나더라고.
손맛탱일 것 같아.
정말?
와, 대박이다. 약간 카레 맛이 나.
맛있어? 카레 맛? 아, 약간 맛있어?
음, 감동 진짜 맛있어.
맞아, 아까 잠봉 수제라고 했는데.
것 같은데?
근데 그럴 것 같아.
그 뭐지?
좀 심해.
근데 그렇지.
많이 싫어.
근데 이제 좀 동생이 내가 진짜 기대 안 하고 근데 약간 좀 재밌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내가 포기할 수 있어서 포기를 하는 건데, 리차가 그게 포기할 수가 없다 그러면은 안 되지, 아예.
아, 됐습니다. 어, 예뻐.
그치?
<laughs>
잘했어.
로스 정말.
완전 생장미 향 있잖아.
나 오늘 생화 그거 뿌렸는데. 럼브르다는
있어.
날라갔나?
아, 디테크 향수 사러 같이 갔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야.
근데 가을 이제 또 되고 하면은 향 뭔가 집착하잖아.
그리고 약간 계절마다 본인이 약간 좀 좋아하는 향이 바뀌는 것 같아.
땡기는 향이 달라.
그거 르라보 거 뭘 맡았는데 이랬는데 언제부턴가 향이 너무 좋은 거야.
아, 르라보? 어나더 그때 우리 그거 아니야?
어, 그거였나?
아니, 나 어나더 싫어했잖아. 맡아보고 너무 좋은 거야.
어, 저 너무 좋아.
취향이 변하나?
어, 변하나 봐. 그리고 계절이랑 기분 탓으로도 막 바뀌나 봐.
근데 어나더 다시 일하면 근데 시간 진짜 더 없겠다.
그래서 빨리빨리 중요한 사람들은 먼저 빨리 만나고 주고.
우와.
아, 이 어이없는 거에 빵 터졌어. 아, 오빠 거기 아까 그 만든 거에 고기 거 이게 에델바이스 보이게.
시원해?
그냥 엄청 시원하지?
얼마야?
개비싸.
테라가
10,000원인가?
12,000원.
아, 맞아. 그래서 테라마서 12,000원. 나무도 멋있어.
어, 진짜?
그치?
어.
약간 멋있지? 우리 오늘 F야.
어제 나
이제 구형을 산 거지, 오빠가. 많이 때우라던데? 뭘 많이 때우라고 시키던데?
음.
전 축구 선수이자 지금 현재 해설위원, 감독을 맡고 있는 이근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모하고 줘.
이거 이모 주는 거야?
이모 해야지. 이모.
아이, 고마워.
<laughs> 저기 이모는 안 줄 거야?
<laughs>
저기.
숟가락
짠. 전복죽은 엄마가 먹어야 되겠다.
언니 이거 같이 먹을래요?
남자 신랑 측 사진을 찍는데
야옹아. 야옹아. 어머. 안녕? 애기 아니야? 엥. 나 오늘 시 한 편 쓸 수 있을 것 같아.
어떤,
나의 ex.
그 제일 재밌는 이야기지.
이게 온도가 딱인데? 그치?
어우,
잘 골랐지?
좀 새로운 사람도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지 않나?
아, 다 아는 사람이야. 거의 그 전남친 그 연결된 사람들이랑 제가 왜 왔지? 약간 이래서 어? 이러면서 <laughs> 술이나 먹자. 오. 예. 음. 와. 야, 진짜 많아.
아, 요즘 8,000원 밥 한 끼 못, 아니 국수도 못 먹어 요즘 거든. AI 다 인터넷.
아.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그걸 이렇게 제안을 받아서 이제 근데 아침 9시에 갔더니
음.
까지도 아니야. 낙성대에서도 수업 두 번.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여기 돌아다녀봐 얼마나 힘들고. 근데 낙성대나 서울대 대신 집들인데 아주 뭐
너무 맛있어.
천천히 많이 먹어.
응. 헐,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아, 화장이구나, 다. 이거 알아? 그리운 거는 그대가 아니고 그때가 그리운 거야. 뭔가 그 시절이 그리운 거야.
그대와 함께한 그 시간.
아, 그 사람은 그리운 게 아니고.
몇 점만 먹고 국물 이렇게 있으니까 얼른 먹어.
너 빨리 먹으라고, 너도.
나 먹고 있어.
응?
나 먹고 있어. 아니 먹는 것만 봐도 내가 배부르네 아주.
응.
아우 잘 먹네 아주.
근데 왜 이렇게 잘 먹냐? 하나, 둘, 셋, 넷, 다 6개 세워지겠다.
보는 눈을 좀 키워봐.
키우면 그 사람이 날 만나 죽었어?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는 거지.
아무 노력도 안 하는 사람인데 나는.
그러니까 노력하라는 거지. 아니 노력을 안 하는데 어떻게 되겠냐. 너 진짜 답답하게. 아,
성형이랑 단둘이 살라고 그냥.
그냥 둘이 산다고?
그 인간도 결혼 못 할 것 같은데. 어?
파 마늘 좋아해.
뭐 좋아한다고?
파 마늘 좋아해.
어.
막걸리.
막걸리 안 먹어? 발효를 많이 시켜서 그런가? 하나, 음, 맛있네.
고기 엄청 부드럽다. 한국식 피자. 인심이 후회.
음,
맛있지?
음. 아까는
이거 머리 봐.
새 저기네.
그때보다 좀 많이 자랐지? 핑크에 핑크. 핑크에 핑크.
쭉쭉 들어가?
쭉쭉 들어가네.
얘 몇 도였지? 6.5.
아우, 쉬어.
뭔가 많이 먹어도 좀 죄책감을 덜어준달까?
그런 게 좀 있더라.
그치?
응.
근데 그래서 더 많이 먹어.
아니, 평소 먹으면 아, 이거 먹으면 불안해서 빠지겠지. 그런 생각.
그러니까 그래서 더 많이 먹어. 잘 샀네.
응. 많았는데 자전거가 장운동. 나처럼 저렇게 자주.
막잔. 이제 막잔이야. 다 먹었어.
응?
이제 다 먹었어.
빨리? 할머니가 밥을 할머니 한 방 있네.
할머니? 할머니 같이 왔어?
응.
10월 3일이야?
10월 3일부터야?
응.
추석이 그럼 그 다음 주에.
아.
막걸리. 됐어?
응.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꼬독꼬독.
중국이야. 엄청 매워. 그랬잖아.
그래야 샤리.
몰라, 흘러니. 천안 놈들 다 모였구만.
어?
천안 놈들 여기로 다 모였어.
이게 여기는 가격도 괜찮으면서 이거
나 왔다, 왔어.
이걸로 배 다 채우겠네.
응.
백김치가 맛있다.
아빠는 수업 먹지.
몰라.
이거 수업 먹잖아.
와, 고다리.
뭐, 거기다 갖다 덜어서 먹으라고. 접시.
음, 맛있어, 이거.
어, 순한 사람이 빠졌더라. 안 먹고.
많구만.
콩나물이 맛있어. 이거 한번 먹었지?
아니, 여기 양념이 너무 맛있어.
이거?
응, 많은데?
아, 그만 먹어. 아, 배불러.
양조장.
아직도 대기하고 있어?
음.
아, 그랬어. 나 어떤 거 먹을래?
<laughs>
몰라서 4개 갖고 왔어.
자기 떠먹어. 이거 여기
먹어야겠다.
엄청 뜨거네 진짜. 닭이 작은 건가 봐.
오키나와?
오키나와에서 먹은.
옛날에 뉴스 나오면은 오키나와 해상 몇 킬로 있으면 태풍이.
거기 태풍 진짜 자주 오더라. 고립되는 사람 많던데? 엄청 시원해. 닭다리 하나 먹어? 진짜 조금.
뭐. 이거 닭다리야?
이거 뭐야?
다리 아 넘어졌구만.
<laughs> 닭이 크다 말았나 봐.
아, 돈 벌라고. 그런 거지 뭐. 소고기 먹고 끓이라고 고생했는데.
소고기 먹고 끓여나 고생했대.
아, 근데 다른 데 파다가 해도 이런 맛이 안 나는 거야.
10월엔 뭐가 철이야?
이걸 해야지 뭐.
배야? 응?
옛날에 남당이 그 새조개,
아,
아니야.
그렇게.
맛없었어.
음.